지금 나갈 준비를 다 하고 조금 일찍 준비 마쳐서 바람이 많이 불긴 하는데 날씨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날씨 안 좋을 줄 알고 약간 안 예, 막 예쁘지 않는 안개 <laughs> 입고 나왔는데 날씨가 내일은 좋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 민주 만나러 가기 전에 시간 좀 남아서 숙소 앞에 있는 까르푸 잠깐 들려서 뭐 있나 좀 보고 가격 좀 보고 가려고요. 뭐 하나 봐요. 저기 모여있어요. 공연하고 있어. 왜 허무한 동상이 되는지 알겠다. 이게 뭐야? 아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야! 야, 물 쏴! 진짜 물을 쏴! 야! 야, 진짜 물을 쏴! 안 맞았지? 나 완전 잘 피했어. 야, 너무 웃기다. 찍을 수 있어. 이렇게 그냥 나온다. 우와, 춤도 춰. 우와. 뭔가 전통 캐스터넷 소리가 되게 청아하다. 근데 뭔가 애기들이랑 애기들끼리 찍기도 많다. 아무랑이랑 상관없이 애기들이랑 아저씨랑도 춤추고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그런가 봐.
Bien, j'aimerais bien. Duas casas novas,
우리 주는 거야? 어. 나 못 받았어.
On y va.
메시. <laughs> 우리 저렇게 약간 제 앞에다 이렇게 할까? 물 담는 것처럼.
아, 물 담는 것처럼?
맛있는데? 더 먹고 싶어.
아, 벌써
다 와서 만지고.
버터 냄새 미쳤다. 초코 삼 점 오야. 인터넷에서 본 건 약간 다른 거였네. 미니 와플도 있다. 나는 초코 먹어야지. 초콜릿 스틱이랑 초콜릿 칩은 뭐가 다른 거지?
약간 세트로 나오는 거 아니야?
Bonjour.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? 난 초코로 시켰어. 맛있겠다. 따끈따끈해.
맛있지?
음, 너무 따끈따끈한데? 난 초코 있는 게 맛있다. 음, 너무 맛있는데? 휘핑크림 녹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. 자리가 있을라나? 얼음을 더 받아왔어요. 아, 힘들어. 근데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되게 좋다. 아, 내가 마그리트가 왜 애증이냐면 고딩 때 미술중창반 선생님이 미... 마그리트 뮤지엄.
오, 하늘에 어울린다.
어. 저쪽이랑 너무 뭔가 잘 어울리는데? 근데 여기가 왕립미술관인 것 같아. 그러니까. 열기구를 보면서 부러워하고 있어.
저걸 터트릴까 고민 중인
아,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나가 봐. 바깥에가 보니까 너무 좋은데?
나 이제 아토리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왜?
여기서 돈만 벌래.
<laughs> 다리 나무야. 너무 예쁜데? 나쁜 놈들. 진짜 새야, 어머. 얘는 뭐냐? 왜 저러냐?
맛있어? 음! 너무 맛있는데? 여기도 유명한데요. Thank you. 맛있을 것 같아, 근데.
근데 이게 감튀라서 회전율이 빠를 것 같아.
어. 맛있겠다. 근데 멜론 너무 맛있었어. 예쁜 거 사서 기분이 아주 좋은데? 아, 뭔가 막 딱 끌리는 게 별로 없어. 너무 그림이 자극적이야.
근데 이게 뭔가 이게 여러 개 이렇게 내가 갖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뭔가 딱 하나를 사기에는 확 끌리는 게 없고.
어. 응. 그니까. 그니까. 아, 뭔가 딱 이 신문이 좋, 이 신문 느낌이 딱 좋은데. 너무 예쁘다. 너무, 너무, 너무 가고 싶은데? 월요, 화, 토요일이 아니야? 일요일인가?